전 첫사랑이 되게 오래 만났거든요. 17살에 만나서 활동할 때까지 계속 만났었어요. 가끔 생각나고 꿈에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웨이랜드 여러분, 웨이입니다. 오늘은 같이 get ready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저는 아시다시피 늘 화면에 잘 나오는 메이크업을 지향하는 편이고요. 오늘도 여러 가지 팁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봄인 만큼 핑크핑크 러블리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과하지 않은 그런 데일리 느낌으로 해볼 거니까 데이트 룩? 그런 느낌으로. 오늘은 핑크핑크 메이크업을 하는 만큼 예쁜 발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많이 갖고 왔거든요. 베이스랑 쉐딩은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설레는 거예요. 또 벚꽃도 요즘 너무 예쁘게 폈잖아요. 벚꽃 봤어요?
혼자 봐서 슬펐어요.
<laughs> 나도 커플들 사이에서 껴서 봤잖아. 저는 이렇게 꽃을 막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왜 벚꽃이 이렇게 사람들이 난리인지 알겠더라고요. 예쁘긴 예쁘더라. 이렇게 다 쉐딩을 줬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애교살 꿀조합 끝판왕을 찾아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에서 애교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 큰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애교살도 원래 내 눈에 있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러블리하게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세 개면 진짜 끝입니다. 오늘 얘가 좀 중심이 될 건데 피치베리에서 나온 베리크림 섀도우 베크섀. 먼저 이게 중요해요. 얘는 요즘 애교살 메이크업 할 때 무조건 좀 애교살 밑을 밝게 해야 도톰해 보인다는 그런 편견을 깨주는 애인데 애교살 이렇게 바르잖아요. 바로 제품 설명해드릴게요. 이게 색이 되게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워서 밝게만 한다고 하면 여기 오히려 좀 떠 보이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왜 밑에 우리는 다크서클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 색깔이 되게 말 그대로 태닝된 핑크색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 피부랑 되게 잘 어울리고 혈색이 도는 그런 느낌을 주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애교살을 만들어주거든요. 저는 이거를 깔고 이게 또 크림 제형이어가지고 뜨지 않아요. 날림이 없다 그래야 되나? 애교살도 좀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제품 나온 김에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발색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제가 방금 쓴 거는 텐핑크. 이게 피치베리에서 유일한 무펄 섀도우라서 저는 애교살 사용할 때 너무 좋은데 이 베크쉐에서 텐핑크 컬러를 제외하면 모두 다 펄이 들어있거든요. 얘는 펄이 없다 보니까 애교살 사용할 때 너무 좋은데 섀도우할 때 그 자잘한 펄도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이거 쓰시면 돼요. 그리고 핑크에이드, 베리 섀도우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색이었는데 크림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뉴트럴 톤에 가깝게 나온 핑크라서 데일리로 쓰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피치에이드, 얘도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쓸 수 있고요. 핑크보다 조금 더 피치한 느낌이고 아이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하이라이터에도 사용하기 되게 좋아요. 이따가 눈 앞머리에 포인트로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로즈 골드, 요거는 6월에 출시될 컬러인데요. 색이 진짜 고급진 골드빛이거든요. 원래 피치베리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가루 스틱 섀도우를 출시된 브랜드였던 거 아세요? 그때 단종됐던 컬러 중에 문의가 많았던 로즈 골드 컬러가 크림 섀도우로 나온다고 합니다. 기다리셨던 분들한테 너무 좋은 소식일 것 같고 크림 제형이라서 가루보다 부서짐이 없어서 더 좋더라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애교살 라인을 그려줄 건데 피치베리에서 나온 베리 라이너 제품이 있어요. 이걸로 애교살을 나누고 싶은 부위의 경계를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얘는 아예 애교살용으로 나온 거라서 완전 묽은 거 보이시죠? 애교살 음영에 제가 미쳤어요. 얘는 좀 두껍게 밑에 해줄게요. 좀 길게 그려주는 거야. 길게. 소녀시대 윤아님이 얼굴에 좀 살이 없고 중안부가 좀 긴 편이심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긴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게 자세히 보면 애교살이 굉장히 두껍거든요. 위아래로도 진짜 크고 도톰하고 양옆으로도 굉장히 기세요. 되게 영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데 한 몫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중안부가 기신 분들은 이런 걸로 이용해서 좀 애교살을 길고 도톰하게 만들어주면 좀 여기를 확 좁힐 수 있고 동안형으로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얘를 좀 길게 늘려주는 편이에요. 애교살이 여기까지 생겼죠? 보이시죠? 펄감을 살짝 넣어주면 더 도톰해 보이겠죠? 베크쉐의 핑크 에이드를 해서 핑크핑크한 느낌을 끝까지. 어때 어때 어때? 살짝 펄감이 얹어져서 조금 더 도톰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줬고 이제 위까지 해줄게요. 위에는 피치 에이드. 피치 에이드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 피치 에이드가 컬러가 좀 노멀해서 이렇게 하면 약간 좀 데일리 느낌인데 위에 조금 아쉬워서 베리 섀도우 핑크 밀리를 얹어줄 건데 얘는 베크쉐랑 다르게 가루형이에요. 얘도 색이 진짜 예뻐요. 얘도 진짜 제가 자주 쓰는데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발색력을 스틱형이라서 따로 이제 브러쉬 필요 없이 이렇게만 해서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제가 항상 하는 여기 끝까지 <laughs> 늘 발라주는 이 섀도우로 완성을 했고요. 제가 요즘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물론 이제 아이라인이랑 다 완성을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한 날은 되게 샵 갔다 왔냐, 눈 화장 되게 예쁘다, 섀도우 뭐냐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저 몇 개 쓴 거 없잖아요. 고급지게 되게 발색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 컬러들이 퍼스널 컬러의 영향을 그렇게 받지 않아요. 웜 톤이랑 쿨 톤에 어울리는 그 뉴트럴하게 나온 컬러들이라서 좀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조합 오늘 너무 추천을 하고 싶었습니다. 나머지도 빠르게 완성해줄게요. 얼마 전에 그래서 벚꽃 보는데 마음이 되게 몽글몽글 설레는 거예요. 좀 슬펐어 근데. 요즘 T인지 모르겠는데 설레는 커플들 중에 과연 몇 명이나 남을까? <laughs> 좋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아, 다 헤어지지 않고 잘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이제 좀 들더라고요. 왜냐면 막 추억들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 다 끝났잖아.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슬프더라고요. 전 첫사랑이 되게 오래 만났거든요. 5년인가? 중딩 동창이었는데 17살에 만나서 활동할 때까지 계속 만났었어요. 그 친구는 그때 군대 가 있었고, 근데 뭐 군대 가서 헤어졌다 이런 건 아니고 되게 어렵게 만났었거든요. 왜냐면 나는 이제 가수를 하겠다고 자퇴를 했었었잖아요. 그리고 막 가수의 꿈에 전념하고 막 이럴 때인데 걔는 전교 1등이었단 말이야. 부모님의 반대 이런 거 있었지. 그때 생각하면 되게 마음이 아파. 어떻게 지금 공부 열심히 하는 애랑 자퇴한 친구랑 만나 약간 이런 시선도 좀 있었고 가끔 생각나고 꿈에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 아, 너무 웃긴 거. 그 이후에 나중에 성인 돼가지고 제가 사고가 났었는데 역삼에서 삼성화재에 다니는 거예요. 삼성에 들어갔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차 보험이 삼성화재거든요. 갑자기 그 친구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 오랜만이지? 어, 설마. 목소리가 익숙해가지고 설마 설마. 어? 너 누구누구야? 이렇게 했더니 다름이 아니고 내가 거기 역삼역 사고 담당자여가지고 전화했다고. <laughs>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되게 잘 처리해줬어요, 그 친구가.
저는 그런 상황이면 되게 뭐지? 운명인가? 다시 만나라는 신의 계신가? 뭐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때는 또 제가 남자친구가 있었고 또 헤어진 계기가 너무나 우리는 분명했기 때문에 나는 더 그러면 그래서 여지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굉장히 딱딱하게 대했고 아마 그 친구는 내가 너무 딱딱해서 좀 서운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그 친구와 나는 그 시절에 그때 만났던 거기까지였던 거야. 요즘 좀 제일 슬픈 말이 연인은 기간제 베프라고 하잖아요. 진짜 헤어지면 친구가 될 수 없잖아. 그게 너무 잔인한데 그렇다고 친구로 지낼 수도 없잖아.
뭔가 특이한 이상형?
특이한 이상형?
저는 그거 있어요. 아이폰 써야 돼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나도 아이폰 썼으면 좋겠어. 근데 갤럭시 쓰는 것도 나름 귀여워. 약간 순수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럼 만약에 B가 <laughs> 갤럭시 쓴대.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그래도 싫어?
괜찮죠?
그래! <laughs> 그게 아니라니까? 개인적으로 막 SNS를 열심히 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너드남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자, 이렇게 눈까지 완성을 했고요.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치크 타임! 오늘은 요 베리밤 요 친구들을 써줄 거예요. 치크도 하고 입술도 하고 해줄 겁니다. 제품 디자인 너무 귀엽죠? 물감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얘는 실제로도 물감처럼 믹스해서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이 아이돌 핑크 컬러인데요. 이런 색의 밤 본 적 있나요, 여러분? 진짜 완전 벚꽃색이야. 이런 컬러 보면 저는 기분부터 너무 좋아요. 근데 이런 색은 그냥 얼굴에 띡 바르면 좀 떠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섞어 쓸 수가 있잖아. 데일리 코랄 색을 좀 섞어 바르잖아요. 어떤 느낌을 더 주고 싶은지에 따라서 비율을 조합하면 돼요. 딱 얹으면 너무 예쁘죠? 색깔 봐. 이렇게 여기가 너무 하얗게 뜨면 중안부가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붉은기로 해주면 오히려 이거 더 짧아 보인다니까요. 치크를 여기 바로 눈 밑에다가 이렇게 해줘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또 아까 애교살을 또 두껍게 했잖아요. 그래서 좀 바로 밑에다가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거 하나로 정말 딱 영해 보이는 이 느낌, 밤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그런 글로우 느낌을 내기에도 아주 좋은 거지. 저는 이제 여러분한테 색 보여주고 믹스하려고 손등에다가 짜서 했지만 단독으로 사용하실 때는 얘가 색이 엄청 고발색이거든요. 눌러서 짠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이 조금만 해도 이렇게 나오잖아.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빨리 입술도 그려줄게요. 이거 베크쉐에서 텐 핑크 사용했잖아요. 이 제품이 multi-use가 가능해서 좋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오버립에 사용해요. 립 라인에다 이렇게 해주면 살짝 도톰해지는 효과가 나거든요. 그냥 립 라이너보다 조금 더 두꺼워가지고 더 자연스러운 느낌? 근데 여기에 애교살 이거 있잖아요. 이게 색이 되게 연해서 좋다 그랬잖아요. 립꼬리에 살짝 이렇게 해주면 베리 립스틱이 또 있더라고요. 이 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립스틱에서. 아까 텐핑크로 좀 색을 죽여놔서 입술색을 그게 약간 믹스가 되면서 더 고급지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하나만 발랐는데도 그라데이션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핑크가 색깔 다 예쁘니까 막 다 발라보고 싶어서 <laughs> 핑크 코랄로 한번 입혀줘 볼게요. 핑크 코랄은 이런 발색이고, 자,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하이라이터도 베크쉐로 할 거거든요. 이 핑크에이드 러블리한 그런 느낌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근데 지금 제가 너무 많이 써서 약간 뭉툭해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갈고 갈게요. 이 피치베리에서 이번에 샤프너가 이번에 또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 듀얼로. 그래서 이 베크쉐뿐만 아니라 다른 펜슬에도 쓸 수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갈아주고 한 요 정도 간 다음에 올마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소녀소녀한 느낌. 이게 크림이라서 뜨지 않고 좋거든요. 여기가 좀 붉으면 턱이 더 짧아 보일 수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좀 혈색이 돌아야 영해 보이거든. 이런 데도 살짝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포인트를 줬어요. 예쁘죠? 전 이게 색감이 너무 정말 자연스러워서 너무 좋아요. 되게 은은한 광이라서 데일리 메이크업 했을 때에 너무 나 하이라이터 이 느낌이 좀 싫어서 데일리 할 때는 그냥 아예 하이라이터를 좀 빼먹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때 이걸로 대신해서 하이라이터를 사용하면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영한 느낌의 하이라이터를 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피치베리 제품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베크쉐가 이번 4월 22일 올리브영에서 첫 런칭을 한다고 합니다. 우!
그래서 여러분들이 4월 22일부터 30일 동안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또 20일 오특엔 9,500원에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너무 예쁜 이 베크섀 꼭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특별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사용한 베크섀 전 컬러랑 아까 보여드린 샤프너를 우리 웨하스들한테만 선물로 드릴 거고요. 무려 10분께 드릴 수 있도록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가져가서 진짜 이 예쁜 러블리한 메이크업 쉽게 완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제가 더보기랑 댓글에 걸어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모두 오늘 메이크업으로 러블리한 봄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